반갑습니다. 리얼인스탁입니다. 삼 일 전 교육 영상 하나 올려드렸습니다. 자, 종목은 여기 보시다시피 에이티넘 인베스트라는 종목이었죠. 자, 이 종목에서요, 오렌지, 검은색, 형광색 매매법. 자, 세 가지 조건이 일치했을 때 우리는 매매를 고려하고 그리고 나서 매매를 진행한다라고 말씀을 드렸던 종목입니다. 근데 이 종목이 이제 오늘 어, 뭐 장중에는 더 올라갔다가 윗꼬리 달고 내려왔지만요. 어, 그래도 십일 점 이칠 퍼센트 상승을 보이고 장을 마감을 했어요. 이 종목 같은 경우 보면은 다시 한번 리뷰를 해드리는, 해드리는 겁니다. 같이 볼게요. 종목은요, 이렇게 되죠. 자, 요 종목입니다. 요 종목 잘 보시고요. 이 종목에서 동일 종목이죠. 제가 삼 일 전에 영상을 찍으면서 어, 관심 있게 봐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라고 얘기를 했는데, 자, 검은색 라인이 내려옵니다. 검은색 라인이 이렇게 내려와 주죠. 검은색 라인이 내려와 줍니다. 자, 이게 뭐라 그랬죠? 나 이제 갈 준비가 됐어요. 나 이제 갈 거야 라는 사인이죠. 그리고 나서 어, 검은색 라인이 어떻게 되냐? 자, 여기 돌파합니다. 형광색 라인을 돌파합니다. 캔들이. 그리고 그 다음날 어떻게 된다고요? 눌림받죠? 그리고 나서 검은색 라인을 따라서 계속해서 상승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더니 살짝 눌려주고, 물론 장이 빠지면서 조정은 받았지만 오늘 다시 시세를 줍니다. 자, 이런 얘기였어요. 자, 여러분들 이런 종목을 관심 있게 봐두시면은요. 자, 우리가 주식 종목을 선택해서 매수를 할 때 항상 어떻습니까? 빠져나올 수 있는 자리, 물리더라도 다시 한번 반등을 줘서 빠져나올 수 있는 자리가 있는 종목들, 그런 종목들을 공략을 하셔야지만 리스크 관리가 되는 겁니다. 이 종목의 흐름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검은색 라인이 상방 추세죠. 그러면 상방으로 계속해서 가면서 캔들이 검은색 라인을 타고 상승해 주다가 오렌지 라인과 만났을 때 다시 한번 시세를 만들어 내든지 아니면 오렌지 라인 목표가가 되겠죠. 자, 일 차 목표가, 이 차 목표가, 삼 차 목표가인데요. 이 목표가에 도달을 했을 때 여러분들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주가를 확인을 하시면서 실시간 대응을 해주시면 된다는 얘기입니다. 자, 이렇게 뭐 계속 차트를 보고 계실 필요가 없어요. 그냥 어떤 순간에 어 좋아, 기준이 만족했어, 자, 매수 타점 잡아봅시다 하고 들어가셔서 그냥 일하고 계시면 수익 매매니까 어 그냥 열심히 각자의 일을 하고 계시다 보면 주식은 주가는 올라갑니다. 오히려 계속 지켜보고 있으면 심리를 못 이깁니다. 아, 팔아야지 팔아야지 팔아야 돼 라는, 아, 수익일 때 팔아야 돼 라는 이런 생각에서요 손이 나가게 되고, 그러다 보면 또 후회가 밀려오기 시작을 합니다. 아, 더 갔네 라는 후회가 올 수도 있는 것이죠. 자, 이렇게 여러분들 간 종목에 대해서 다시 한번 매매법에 대해서 리뷰를 한번 해드렸고요.
여러분들 성투하는 날까지 여러분과 함께 같이 하는 리얼인스탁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